2026년 변화 가장 크게 오는 띠 TOPO. 여러분, 올해 2026년 병오년에는 특정 띠에게 운명의 전환점이 크게 들어오는 해입니다. 이건 단순히 잘 풀린다, 안 풀린다가 아닙니다. 삶의 기반이 바뀌고, 마음가짐이 바뀌고, 사람과 돈의 흐름이 바뀌는 해. 그리고 이 변화는 준비된 사람에게는 기적이 되지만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겐 부담이 될 수도 있는 양날의 검과 같은 변화예요. 오늘은 명리학적 기반 실제 상담 사례 오행 흐름을 통해 2026년의 변화폭이 가장 큰 띠 TOPO를 귀납적으로 완벽하게 정리해드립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2026년의 변화가 꼭 필요한 분들 댓글에 변화라고 적어주세요. 그 마음이 닿는 분들께 기도드릴게요. 자, 그럼 5위부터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5위는 용띠, 삶의 구조가 바뀌는 재정비해라고 하십니다. 명리학적 배경으로는 용은 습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평소엔 안정적이고 묵직하게 움직이지만 변화가 한번 오면 고요하던 땅이 갈라지는 것처럼 크게 바뀌는 특징이 있습니다. 2026년 병오년은 화토의 흐름이 강해 용띠에게 삶의 기반 자체를 새롭게 다듬게 만드는 해입니다. 그럼 어떤 변화가 오느냐? 첫 번째로 직장 혹은 역할이 변경됩니다. 팀 이동, 상사 동료 변화, 새로운 기회 제안, 오래된 자리에서 벗어나야 하는 흐름이지요. 두 번째, 주거환경 변화입니다. 이사, 리모델링이나 집가족 구조의 재조정입니다. 세 번째, 사람 정리와 새로운 인연입니다. 2026년은 나에게 남을 사람과 떠날 사람이 완전히 갈리는 해입니다. 감정적으로 오래 붙들고 있던 관계가 자연스럽게 정리되기도 하고 정리된 자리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옵니다. 연령대별 변화 포인트를 봅시다. 20대 용띠 전공 변경, 취업 기회, 인간관계 리셋됩니다. 30대 용띠 이직 이사 커리어 방향 전환됩니다. 40, 50대 용띠 사업구조 재정비, 배우자 가족 관련 흐름 변화가 있겠습니다. 60대 이상 건강생활 패턴 변화, 정리의 시기입니다. 특히 용띠가 조심해야 할 점은 과거 미련, 선택을 늦추는 우유부단함입니다. 괜찮겠지 하는 방심은 조심하세요. 변화의 해에는 정리가 곧 기회입니다. 4위는 쥐띠입니다. 움직여야 열리는 대이동확장운이지요. 명리적 해석은 쥐는 물의 기운을 갖고 있어 유연하고 지혜롭지만 한 번 자리를 잡으면 잘 움직이려 하지 않는 성향도 있습니다. 그런데 2026년은 오화와 충을 이루며 강제적 움직임과 확장운을 동시에 불러옵니다. 그럼 어떤 변화가 오는가? 첫 번째, 이동운 폭발합니다. 이사라든가 근무지 변경 또는 생활반경 변화입니다.
해외 타 지역 기회 등장하지요. 두 번째, 돈 흐름의 재배치입니다. 기존 투자 정리와 새로운 재테크 기회입니다. 매출 구조 변화도 오지요. 세 번째, 인맥 확장입니다. 쥐띠는 2026년에 내 사람이 생기는 해입니다. 비슷한 타이밍으로 움직이는 조력자들이 몰립니다. 쥐띠의 연령대별 변화 포인트를 보면 20대 전공 변경 취업 연애운 상승입니다. 30대 직장 이동, 새로운 분야로 확장, 40, 50대 사업 확장, 재무구조 재설계입니다. 60대 이상 주거 환경 변화, 자녀 관련 큰 흐름이 있습니다. 조심할 점은 안전함을 고집하며 기회를 놓치는 것. 2026년을 넘기면 2027년부터 확장운이 감소하는 점입니다. 쥐띠는 움직이면 열리고 멈추면 막히는 해입니다. 자, 그럼 3위는 호랑이띠입니다. 능력 개화, 명예 상승, 존재감 폭발의 해입니다. 명리적 흐름은 호랑이는 목의 양기를 갖고 있으며 2026년 병오년의 병화는 이 목을 크게 활성화시킵니다. 즉 능력 카리스마 주도력 폭발됩니다. 그럼 어떤 변화가 오는가? 첫 번째, 명예운 상승입니다. 승진, 자리 이동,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숨은 능력 발현되는 시기입니다. 두 번째, 인기 상승입니다. 호랑이띠는 올해 유난히 사람들이 모여들고 조명을 받습니다. 세 번째, 기회가 연속으로 들어옵니다. 호랑이띠는 2026년에 내가 왜 이렇게 잘 풀리지? 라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흐름이 강합니다. 실제 상담 사례형 스토리를 들려드리지요. 제가 아는 호랑이띠 여성분은 몇 년 동안 회사에서 제대로 인정 못 받고 힘들다고 상담을 많이 오셨어요. 그런데 병오년 흐름이 딱 들어오던 해 갑자기 상사 교체가 되고 팀 구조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본인에게 딱 맞는 자리가 주어졌습니다. 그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운이 너한테 기회를 주려고 환경을 흔드는 거다. 그분은 그 기회를 잡았고 지금은 회사 핵심 멤버가 됐습니다. 2026년 호랑이띠는 바로 이런 흐름입니다. 그럼 호랑이띠 연령대별 변화 포인트를 봅시다. 20대 시험운 취업운 상승, 연애운 호조, 30대 커리어 레벨업, 승진운 강세, 40, 50대 명예사업 확장, 재능 재발견, 60대 이상 건강운 회복 사회적 역할 확장됩니다. 자자, 여기서 잠깐 조심할 점은 과한 자만입니다. 또 경쟁시기 견제입니다. 조급함이 일을 그르치게 됩니다. 호랑이띠에게는 욕심관리가 곧 행운관리입니다. 더 궁금해진 2위는 바로 뱀띠입니다. 2024-25의 고생을 뒤집는 대반전 금전인연의 3중 변화운입니다. 명리적 흐름은 뱀은 정화의 기운을 가지는데 2026년 병오년은 뱀띠에게 활성확장 정리세 판짜기를 동시에 가져옵니다. 2024과 2025년에 가장 정체 지침이 많았던 띠가 바로 뱀띠죠.
그래서 변화폭이 폭발적으로 큰 해가 됩니다. 어떤 변화가 오는가? 첫 번째, 금전운 대반전입니다. 월급 인상, 사업 매출 반등, 예상 못한 돈, 투자 수익 회복입니다. 두 번째, 직업 업종 이동입니다. 뱀띠는 이 해에 직업적 정체기를 크게 뚫습니다. 세 번째, 관계 대정리와 새로운 인연 등장입니다. 좋은 사람은 남고 불필요한 인연은 자연스럽게 떠납니다. 그리고 그 공백에 귀인 역할을 하는 사람이 들어옵니다. 뱀띠 연령대별 변화 포인트를 함께 보시죠. 20대 전공연애학교 취업 변화, 30대 이직금전운 파트너십 변화, 40, 50대 가정사업 투자 판도 변화, 60대 이상 건강생활 패턴 변화, 자녀 관련 좋은 흐름입니다. 뱀띠 조심해야 할 점은 급하게 결정하면 후회, 감정선 무너지는 시기 존재합니다. 2026년 초일에서 4월 기회 놓치기 쉬우니 주의하세요. 대망의 1위는 말띠입니다. 2026년 변화운 1위 인생의 축이 바뀌는 대전환의 해라 합니다. 명리학적 이유는 말띠는 오후 화의 정점에 있는 기운입니다. 2026년 병오년은 말띠에게 운세의 최대 상승기와 인생 구조 변화를 동시에 줍니다. 흔히 명리에서는 말띠는 병오년을 만나면 과거의 족쇄를 벗고 새 인생을 연다고 말하죠. 어떤 변화가 오는가? 첫 번째, 진짜 큰 기회가 옵니다. 직업사업 돈 사람. 한 개가 아니라 세 개 내지 네 개가 한꺼번에 바뀔 수 있는 해입니다. 두 번째, 새로운 세계로 이동합니다. 이사, 해외 새로운 파트너, 직업 전환 등이 있겠습니다. 세 번째, 금전은 최상위입니다. 말띠는 2026년에 왜 이렇게 돈 흐름이 좋아지지? 싶을 정도로 금전운이 강합니다. 말띠 연령대별 변화 포인트를 보시죠. 20대 새로운 진로, 유학 확장운, 30대 커리어 대도약, 연애운인 흐름 상승, 40, 50대 사업운 폭발, 재테크 기회, 60대 이상 건강자녀 관련 큰 운, 중요한 결정의 해입니다. 특히나 주의할 점은 분노 관리와 충동적 선택, 과도한 급함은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말띠는 올해 기회는 크지만 감정 조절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여러분, 운세에서 말하는 변화라는 건 누구에게나 두렵습니다. 하지만 변화가 없는 삶은 결국 내가 머물던 자리에서만 맴돌게 하죠. 2026년 병오년은 많은 분들에게 새로운 문을 열어주는 해입니다. 그 문을 두드릴 용기만 있다면 운은 여러분 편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에 변화라고 적어주세요. 그 용기 있는 마음에 힘을 실어 기도드릴게요. 그리고 가족 연인 친구의 띠가 궁금하신 분들은 채널의 다른 영상들도 꼭 확인해보세요. 타인의 흐름을 알면 내 인생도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2026년 여러분께 따뜻하고 큰 변화가 찾아오길 바랍니다. 청연보살이 늘 함께할게요.